벨시라에는 희귀한 가스가 있습니다. 프로토스는 그 가스를 신의 선물이라고 하여 창조의 숨결이라 부르죠. <laughs> 우리는 그걸 테라진이라고 부릅니다. 사줄 사람만 잘 찾으면 큰 돈이 되는 물건이죠. 물론 프로토스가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신성한 땅을 밟은 침입자들을 없애려고 들겠죠. 자, 보시죠. 레드스톤보다는 훨씬 아름답지 않습니까?
가능하다면 프로토스와의 싸움은 피하고 싶소.
저들은 보통 프로토스가 아니라 탈다림이라고 불리는 광신자들입니다. 테라진이 젤나가가 내린 선물이라고 믿죠.
놈들이 공중병력으로 공격해 들어오면 꼼짝없이 당하겠는데. 스완! 골리앗 설계도를 군수공장에 올려주세요. 대공미사일이 녹슬지 않았다면 우리에게도 승산이 있을 겁니다.
알았어, 촌놈. 골리앗 설계도를 준비할 테니 군수공장에서 생산해보라고.
자, 어떻게 테라진을 손에 넣는다.
저 제단 보이십니까? 탈다림 신비주의자들이 테라진을 수집하려고 세웠죠. 우린 가서 통만 가로채면 됩니다.
건설 로봇으로 통을 운반할 수 있겠군. 호위만 잘해주면 되겠어. 운이 좀 따르면 탈다림이 우리를 발견하기 전에 필요한 걸 모을 수 있을 거야. 좋아, 시작하지.